장애인들이 원예와 채소 재배 등 시설 농사를 짓는 곳을 소개합니다. 자연 속에서 몸을 움직이며 자신에게 알맞는 일을 하기 때문에 정서 안정에도 도움이 된다고 하는데요. 김학모 기자가 소개합니다.
겨우내 비닐하우스에서 재배한 화초류를 트럭에 옮겨 싣는 작업이 한창입니다. 여러 명이 등에 땀이 흐를 정도로 한참 날라야 겨우 일이 끝납니다. 다른 쪽에선 뿌리 내린 화초를 화분에 옮겨 심거나 밭에 옮겨 심느라 분주합니다. 경기도가 장애인 직업 재활을 위해 설치한 해피투게더팜. 모두 열세 명의 지적 장애인들이 육천육백 제곱미터 비닐하우스에서 각종 화초와 채소류를 재배합니다. 지난해 이곳에서 올린 수익만 삼천칠백만 원. 장애인들에겐 매달 팔십만 원이 넘는 월급이 지급됩니다.
토마토 기르기 하고요. 꽃 파종, 파종할 때. 그리고 친구, 친구들하고 휴식 시간에도 재밌게 놀 수 있고요. 월급, 월급 받아서 부모님한테 용, 용돈도 드릴 수 있고요.
이들이 이곳에서 일하게 된 건 장애인들의 일자리를 일 차 산업으로 확대해 더 많은 일자리를 만든다는 방안에서 시작됐습니다. 공장에서 하는 단순한 작업에 비해 영농활동이 정신적, 육체적 자활에 더 큰 도움이 된다는 분석도 나왔습니다.
장애인들이 그 원하는 그런 작물들을 저희가 개발을 했고 또 참여자들의 참여율도 높다 보니까 소득도 올라가고 장애인들 스스로도 보람을 느끼는 것 같아요.
이들은 남들에 비해 능력은 떨어지더라도 열심히 하면 직접 농장을 운영할 수 있다는 꿈에 오늘도 구슬땀을 흘립니다. 와이티엔 김학모입니다.